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무거울 수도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하지만 끝까지 들어주신다면 이 무거운 이야기가 오히려 여러분을 가볍게 해줄 거라 믿습니다. 사람은 왜 의미를 찾으려고 발버둥 치며 사는 걸까요? 저도 그랬습니다. 젊었을 때는 무언가 대단한 것을 이뤄야 한다고 생각했죠. 행복해야 한다는 강박, 성공해야 한다는 압박, 의미 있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부담. 그런데 나이가 들다 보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우리가 잘못된 질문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 그 답을 찾기 위해 저는 한 철학자의 책을 반복해서 읽었습니다. 그 철학자의 이름은 아르투어 쇼펜하우어입니다. 잠시 이 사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르투어 쇼펜하우어. 천칠백팔십팔 년 독일 단치히에서 태어나 천팔백육십 년 프랑크푸르트에서 세상을 떠난 철학자입니다. 그는 염세주의 철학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삶은 본질적으로 고통이라고 말한 사람이죠. 젊은 시절, 그는 자신의 주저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를 출판했습니다. 이십팔 세 때였습니다. 그는 이 책이 세상을 바꿀 거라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읽지 않았습니다. 출판사는 그의 책을 창고에 쌓아두었고 학계는 그를 무시했습니다. 그는 대학 강의를 했지만 학생이 한 명도 오지 않았습니다. 육십 년을 살면서 그는 인정받지 못한 채 대부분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외로운 사람이었습니다. 평생 독신으로 살았고 개 한 마리와 함께 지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런 사람이기에 삶의 본질에 대해 가장 정직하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화려하게 포장하지 않았습니다. 위로만 하지 않았습니다. 있는 그대로를 봤습니다. 그리고 역설적이게도 그의 말들이 가장 큰 위로를 주었습니다. 오늘은 그의 말을 빌려 왜 삶이 의미 없어 보여도 괜찮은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의미를 찾으려 할수록 더 불행해지는 이유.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삶은 고통과 권태 사이를 진자처럼 왔다 갔다 한다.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무언가를 원할 때 우리는 고통스럽습니다. 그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얻기 위해 애씁니다. 노력하고 희생하고 몸부림칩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것을 얻습니다. 잠시 기쁩니다. 하지만 곧 권태가 찾아옵니다. 이제 이것을 얻었으니 다음은 무엇을 원해야 하지? 그래서 또 다른 것을 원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고통이 시작됩니다. 고통과 권태, 고통과 권태. 끝없이 반복됩니다. 젊을 때 우리는 이것을 몰랐습니다. 좋은 대학에 가면 행복할 줄 알았습니다.
가고 나니 좋은 직장이 필요했습니다. 좋은 직장에 들어가면 행복할 줄 알았습니다. 들어가고 나니 승진이 필요했습니다. 승진하면 행복할 줄 알았습니다. 하고 나니 더 큰 책임과 스트레스가 있었습니다. 끝이 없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처럼 되기 위해 우리 자신의 사분의 삼을 포기한다. 여러분, 이 말씀이 가슴에 와닿지 않습니까? 우리는 평생 다른 사람의 기준에 맞춰 살았습니다. 부모님의 기대, 사회의 시선, 남들과의 비교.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 이 질문을 할 겨를이 없었습니다. 의미 있는 삶이란 무엇인가? 그것조차 남이 정해준 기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불행했습니다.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남들이 원하라고 하는 것을 쫓았으니까요. 쇼펜하우어는 이것을 꿰뚫어봤습니다. 의미 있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강박 자체가 우리를 불행하게 만든다는 것을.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삶은 본질적으로 의미가 없다. 그리고 그것이 오히려 자유다. 이것이 쇼펜하우어의 핵심 통찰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원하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존재하기 때문에 원한다. 처음에는 이해하기 어려운 말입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명확해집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 선택권이 없었습니다. 그냥 던져졌습니다. 이 세상에. 그리고 일단 태어나고 나니 살아야 합니다. 살기 위해서는 원해야 합니다. 먹고, 자고, 일하고, 관계를 맺고. 이 모든 것에는 원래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저 살아있기 때문에 하는 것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절망합니다. 그럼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건가? 그럼 뭐하러 사는 건가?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것이 오히려 해방이라고 말합니다. 삶에 미리 정해진 의미가 없다면 우리는 자유롭습니다. 무언가를 꼭 이뤄야 한다는 압박에서 자유롭습니다. 대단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강박에서 자유롭습니다. 남들에게 인정받아야 한다는 두려움에서 자유롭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사람은 혼자 있을 때만 진정으로 자기 자신일 수 있다. 우리는 평생 남들 앞에서 연기했습니다. 좋은 자식, 좋은 부모, 좋은 직원, 좋은 사람. 언제 진짜 나였습니까? 혼자 있을 때입니다. 아무도 보지 않을 때입니다. 아무에게도 보여줄 필요가 없을 때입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자유롭습니다.
의미가 없다는 것은 절망이 아닙니다. 자유입니다. 정해진 길이 없다는 것은 무서운 것이 아니라 어떤 길로든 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쇼펜하우어는 염세주의자였지만 동시에 삶을 사랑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동정심이 모든 도덕의 기초다. 다른 사람의 고통을 내 고통처럼 느끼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의미 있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고통받고 있으니까요. 모두가 의미를 찾으려 애쓰고, 모두가 외롭고, 모두가 두렵습니다. 그것을 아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친절할 수 있습니다. 거창한 성취가 아닙니다. 누군가의 고통을 덜어주는 것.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현재만이 유일한 실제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기억 속에만 있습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상상 속에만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은 오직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현재를 살지 않습니다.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며 살아갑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괜찮습니까? 숨을 쉬고 있습니까? 심장이 뛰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은 괜찮은 것입니다. 고통은 대부분 과거나 미래에서 옵니다. 현재 이 순간만 놓고 보면 대개는 견딜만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매일 같은 시간에 산책했습니다. 같은 길을, 같은 속도로, 같은 카페에 들러, 같은 자리에 앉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괴짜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는 알았습니다. 단순한 일상의 반복이 주는 평온을, 거창한 의미를 찾으려 하지 않고 오늘 하루를 담담히 살아내는 것. 그것이 그의 방식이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고통을 피하려 하지 말고 고통을 이해하라. 쇼펜하우어의 가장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삶은 고통으로 가득하다. 하지만 그것을 아는 사람은 적어도 놀라지는 않는다. 우리가 불행한 이유는 고통 자체 때문이 아닙니다. 고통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왜 이렇게 힘들까? 왜 나만 이런 일을 겪지? 인생이 왜 이렇게 불공평할까? 이런 질문들이 우리를 더 괴롭게 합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고통은 정상입니다. 삶의 본질입니다. 피할 수 없습니다. 이것을 받아들이는 순간 역설적으로 우리는 자유로워집니다. 아, 이게 정상이구나.
모두가 이렇구나. 그러면 덜 외롭습니다. 덜 억울합니다. 덜 절망스럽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은 행복해지기 위한 것이 아니라 견뎌내기 위한 것이다. 가혹하게 들립니까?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이 오히려 현실적이지 않습니까? 행복해야 한다는 강박이 우리를 불행하게 만듭니다. 늘 행복하지 않으면 뭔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인생의 목표가 견뎌내는 것이라면, 오늘 하루를 견뎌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잘한 것입니다. 내일도 견뎌낼 것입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견뎌내다 보면 어느새 한 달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나고 평생이 지나갑니다. 그리고 돌아보면 우리는 정말 많은 것을 견뎌냈습니다. 그것 자체가 대단한 일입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예술과 명상, 그리고 아름다움의 순간들. 쇼펜하우어는 염세주의자였지만 예술을 깊이 사랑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술은 우리를 의지의 노예 상태에서 일시적으로 해방시킨다. 무슨 뜻일까요? 우리는 평생 무언가를 원하며 살아갑니다. 원하고, 얻고, 다시 원하고. 끝이 없습니다. 하지만 아름다운 음악을 들을 때, 아름다운 그림을 볼 때, 아름다운 자연을 마주할 때, 잠시 우리는 아무것도 원하지 않습니다. 그저 그 순간을 느낄 뿐입니다. 고요해집니다. 평온해집니다. 쇼펜하우어는 매일 플루트를 연주했습니다. 베토벤을 좋아했고 괴테를 존경했습니다. 그는 외로운 사람이었지만 예술이 있었기에 견딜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순간들이 있지 않습니까? 좋아하는 음악을 들을 때, 아침 햇살이 창문으로 들어올 때, 손주의 웃음소리를 들을 때, 정원에 꽃이 피어 있는 것을 볼 때, 그 순간만큼은 다른 것이 필요 없습니다. 그 순간이면 충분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것을 순수한 인식이라고 불렀습니다. 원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고 그저 있는 그대로를 느끼는 것. 이것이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가장 큰 평화입니다. 거창한 의미 같은 것 없어도 이런 순간들이 있다면 충분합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자유로워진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젊음은 착각의 시간이고 나이 들면 깨달음의 시간이다. 젊을 때는 모든 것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세상을 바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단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불안합니다. 조급합니다. 뭔가를 빨리 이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알게 됩니다. 대부분의 것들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남들의 시선도, 작은 성공과 실패도, 한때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것들도 지나고 나면 다 잊혀집니다. 그래서 자유로워집니다. 더 이상 증명할 것이 없습니다. 보여줄 것도 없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나로 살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인생의 첫 사십 년은 책이고 다음 삼십 년은 주석이다. 처음 사십 년은 경험하는 시간입니다. 모든 것을 배우고, 겪고, 느끼는 시간. 다음 삼십 년은 이해하는 시간입니다. 그때 왜 그랬는지, 무엇이 중요했는지 알게 되는 시간. 여러분도 이제 그 주석의 시간에 계십니다. 이제는 압니다. 무엇이 정말 중요한지. 건강, 평온, 사랑하는 사람들, 작은 기쁨들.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거창한 의미 같은 것 없어도 괜찮습니다. 일곱 번째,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삶은 의미 없어도 괜찮다. 그래도 우리는 산다. 쇼펜하우어는 평생 고독했습니다. 사랑받지 못했고, 이해받지 못했고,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철학에서 삶은 고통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불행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는 매일 아침 일어나 글을 썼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산책을 나갔습니다. 매일 플루트를 연주했습니다. 매일 책을 읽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방식으로 살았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철학적 태도는 진지하고 우울하지만 동시에 평온하다. 삶의 본질을 직시하는 것. 고통을 부정하지 않는 것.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온을 유지하는 것. 이것이 그의 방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제가 그에게서 배운 것입니다. 삶에 미리 정해진 의미는 없습니다. 우리가 꼭 무언가를 이뤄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행복해야 한다는 의무도 없습니다. 그냥 사는 것입니다. 오늘을 견뎌내고 작은 아름다움을 느끼고 누군가에게 친절하고 조용히 자신의 일을 하는 것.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쇼펜하우어의 마지막 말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이 가진 것으로 만족하지 않지만 자신이 가지지 못한 것으로 고통받지도 않는다. 이 말의 의미를 이제는 압니다. 더 나아지려는 노력은 해도 됩니다. 그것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없는 것 때문에 괴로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가진 것으로도 충분합니다. 숨을 쉬고 있습니다. 햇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쇼펜하우어를 여러 번 읽으며 깨달은 것. 삶은 본질적으로 의미가 없다는 것. 그리고 그것이 오히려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는 것. 의미는 목표가 아니라 우리가 만드는 것입니다.
매일의 작은 선택들, 작은 친절들, 작은 아름다움들. 그것들이 쌓여 의미가 됩니다. 삶이 의미 없어 보여도 괜찮습니다. 대단해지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이미 충분히 견뎌냈습니다. 이미 충분히 잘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저 담담히 걸어가면 됩니다. 쇼펜하우어처럼 외롭지만 평온하게, 고통을 부정하지 않지만 평화롭게, 의미를 강요하지 않고 오늘을 살아내면서 이제는 의미를 찾으려 애쓰지 말고 오늘을 조용히 받아들일 시간입니다. 거창한 목표 같은 것 없어도 괜찮습니다. 그냥 오늘을 사십시오. 오늘 눈을 뜬 것에 감사하고, 오늘 누군가에게 친절하고, 오늘 밤 편히 잠드는 것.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 쇼펜하우어는 평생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방식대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의 말들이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의미는 그렇게 나중에 생깁니다. 우리가 애쓰지 않아도 살다 보면 저절로 생깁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도 이미 충분합니다. 이미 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저 담담히 오늘을 살아가시면 됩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